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핑클루비랑 이렇게 이쁘게 내 심어놨어요. 이곳은요, 명심 이다육이에요. 명심 이다육에 오늘 또 이렇게 와서 예쁜 아가들 보고 힐링을 합니다. 어머, 멀로를요 요렇게 심어 놓으셨어. 요렇게. 어머, 이 분, 분, 이런 사각분 분이 엄청 크고 좋네요. 이런 사각분에다 멀로를 열두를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아주 예쁘죠? 네, 또 오늘은 예쁜 아가들 소개해 드릴게요. 박하장입니다. 여기 수영 좀 보세요. 얘는 또 여기서 유턴을 했네. 얘는 여기서 유턴하고. 네, 박하장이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 그냥 목대가 이렇게. 근데요, 꽃이 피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여기 꽃대. 다 꽃대예요. 여기 꽃대. 여기, 여기, 여기 노자 되는 데서 다 이렇게 꽃대가 올라왔어요. 여기. 얘도 꽃대. 얘, 얘. 얘도 꽃대. 얘도 꽃대. <laughs> 얘도 꽃대. 네. <laughs> 다, 키, 다 피면 아주 이쁘겠어요. 얘가 노랗게 꽃이 피거든요. 꽃이 한번 피면은요, 엄청 오래 가요. 다육이 꽃 피면 그렇게 오래 가더라고요. 박하장 이렇게 있는 아이 만 원에 소개할게요. 여기 꽃대가 이렇게 있죠? 쭉 나와가지고 꽃이요, 노랗게 그렇게 별처럼 핍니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이뻐요. 얘도 박하장이거든요. 근데 얘도 이쁘죠? 조그마한 농분에다 심으면 얘도 이쁠 것 같아. 이렇게 있는 애요. 오천 원입니다. 얘는 두 포트뿐이 없어요. 또 혹시 마음에 있으신 우리 구독자님들 빨리 주문하세요. 여기 여기 꽃대 올라오죠? 여기 요, 얘, 얘 요렇게 할게요. 요렇게. 여기 꽃대 올라오죠? 여기 꽃대입니다. 여기도 올라옵니다. 꽃이 아주 진짜 이뻐요. 얘가 누군고 하니 페라리입니다. 페라리. 요렇게 하늘하늘 하면서 이렇게 꽃이 이쁘죠? 아니, 저는 이렇게 하늘하늘해도 이렇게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하늘하늘 하면서 꽃이 이렇게 이쁘게 피어요. 이렇게 보세요. 페라리 이렇게 있는 아이요. 어머, 얘 이렇게 목대도 보세요. 목대도 이렇게 튼실하잖아요. 이렇게 튼실하죠. 엄청 튼실하고 좋습니다. 그러면서 잎장대는 또 보랏빛으로 이렇게 물이 드네요. 이렇게 있는 페라리를 만 육천 원에 소개할게요. 얘는요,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아프리카 식물. 근데 이렇게 두 포트를 제가 놔봤는데 이쁘죠? 네, 꽃도 이렇게 이쁘, 이쁘게 어우러지고 두 포트 하시면 이쁠 것 같아요. 꽃이 일 년 내 핀다더니 얼마나 좋아요. 여기 보세요. 아유, 여기 여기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드는 거 봐. 네, 이렇게 이쁘죠?
얘가 꼭 녹용같이 생겼잖아요. 녹용이 아니고 세레시스 금이에요. 요렇게 얘 좀 보세요. 얘 요렇게 요, 요 금 보이시죠? 이렇게 보이죠? 근데 얘 모양 좀 보세요. 꼭 저기 물방울처럼 그렇게 생겼죠? 녹용은 여기가 동그랗고 콩알처럼 동그랗고 얘는 요렇게 물방울처럼 생겼습니다. 그래가지고 물도 요렇게 들어가지 이뻐요. 꽃 피죠? 꽃 향기도 그렇게 좋아요. 세레시스 금이요. 팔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꽃이 아주 예쁜 아이. 어머, 근데 얘 꽃이 어쩜 이렇게 많이 달렸지? 다섯 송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머, 얘 이렇게 다 피면은 여기 아주 그냥 꽃다발처럼 요렇게 이쁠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꽃송이. 얘 모건뷰티예요. 모건뷰티인데 지금 꽃송이가 이렇게 많이 달렸네요. 여기 보세요. 어머, 얘는 일곱 송이야. 일곱 송이. 어머, 이거 보세요. 어우, 네, 꽃송이가 이렇게 많이 달렸네요. 어머, 얘는 여덟 송이네. 여기 여기 또 올라오고 있죠? 여덟 송이에요. 여덟 송이. 얘 이렇게 다 피면 아주 엄청 이쁘겠어요. 얘는 여기서 이렇게 소복소복 소복 요렇게 피잖아요. 아우, 얘는 진짜 다 피면 엄청 이쁘겠네. 모건, 모건뷰티요. 두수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좋은 아이 이거 보세요. 이만 원에 소개합니다. 모건뷰티 꽃이 소담하게 피는 모건뷰티 소개했죠? 얘는 원종 모건뷰티하고 다르죠? 입장 좀 보세요. 입장이 다르죠? 얘는 이렇게 둥그렇게 그냥 판판하게 생겼고요. 원종 모건뷰티는 이렇게 각이 있어요. 살짝 살짝 이렇게 각이 있습니다. 요런 아이가 꽃이 이렇게 반딱 붙어가지고 꽃이 이렇게 피면은 오래 가고 얘는 꽃대가 쭉 올라와요. 그래가지고 위에 가서 꽃이 피는 그런 모건뷰티예요. 얘는 이만 원입니다. 여기 하늘하늘 꽃대 물은 거 보세요. 얘 백운무예요. 백운무 잎장도 이렇게 뽀얘가지고 이렇게 이쁘죠? 요 꽃 핀 거 보여드릴게요. 여기 연보라로 이렇게 꽃이 이렇게 이쁘게 폈어요. 백운무. 여기 다 꽃대입니다. 여기 이렇게 다 꽃대. 얘 다 피면 아주 이쁘겠어요. 백운무 요런 아이 육천 원에 소개합니다. 얘 좀 보세요. 잎장이 요렇게 장미, 아주 진짜 장미 같으죠? 요렇게. 얘 레드탄이에요. 여기 잎장 두께 좀 보세요. 이렇게. 잎장이 요렇게 이뻐요. 장미꽃 같이 아주 이쁘네요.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이쁘죠? 레드탄. 요렇게 있는 아이 이도 군생입니다. 레드탄 군생 음, 많이 없더라고요. 여기 잎장이요. 홍동하고 비슷하게 생겼네요. 저도 홍동이 있거든요. 근데 홍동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요런 아이를 홍동이라고 또 잘못 저기 하면 사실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잘 알고 사세요. 얘는 레드탄이에요. 만 오천 원이에요.
이두짜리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이제 여기 와서 이렇게 봅니다. 명심 이다육에 와서 이렇게 보고 있어요. 얘 일두 하나에 만 이천 원 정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만 이천 원 정도 그렇게 하는데 얘는 이두인데 만 오천 원이에요. 엄청 착하죠? 네, 레드탄을 만 오천 원에 이두 군생을 소개합니다. 비바칠레요. 비바칠레. 요거 보세요. 이렇게 비바칠레 얘가 아유 또 얘가요 벨루스하고 꽃이 같잖아요. 비바칠레 벨루스 꽃이 그렇게 깔끔하고 이쁘잖아요. 얘는 비바칠레예요. 이렇게 있는 아이요. 두수 좀 보세요. 두수도 그렇지만 아주 짱짱하고 단단하게 생겼습니다. 요런 아이 삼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지금 빨리 드리세요. 여기서 꽃대가 이제 다 올라옵니다. 벨로스 꽃같이 그렇게 이쁘게 펴요. 롱기시마예요. 아이고 얘는 입장이 이렇게 보세요. 도톰하죠? 롱기시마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두 아이뿐이 없어요. 만 이천 원에 소개할게요. 롱기시마 만 이천 원이에요. 토파즈예요. 아이고 손톱끝이 아주 그냥 요렇게 멋집니다. 포스 좀 보세요. 토파즈 요렇게 있는 아이 토파즈를 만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입장 좀 보세요. 이렇게 환엽지듯이 입장이 요렇게 이쁘죠? 여기도 보세요. 요, 요렇게 자란 아들은 나중에 이렇게 군생이 돼도 그렇게 이쁘게 자라더라고요. 토파즈 만 원에 소개. 블랙 머스팅이에요. 얘도 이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네. 아유 다육이 다 이뻐요. 블랙 머스팅 요렇게 있는 아이 입장꽃 좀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있는 아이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오천 원. 시리우스예요. 얘도 이게 달궈지고 군생되면 얘도 멋, 멋있던데 지금 요렇게 있습니다. 시리우스예요. 여기 속에서 로제트 올라오는 거 보세요. 이렇게 이뻐요. 시리우스 이렇게 두수가 있는 아이요. 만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여기요. 얘 원종 콜로라타요. 근데 엄청 탐스럽죠. 아주 저기 뭐야 장, 꽃이 그 무슨 꽃 함박꽃처럼 그냥 쫙 핀 것 같이 그렇게 아유 그렇게 이뻐요. 원종 콜로라타예요. 얘, 얘 지금 이만 원에 판매합니다. 얘 콜로라타 저기 뭐야 사시려고 그러다 못 사신 분 다 저기 없어가지고 못 사신 분 계시거든요. 얼른 요거 보셨을 때 사세요. 두수가 아주 그냥 두수가 장난 아니에요. 웬만한 창만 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크고 좋네요. 원종 콜로라타 이렇게 있는 아이 이만 원에 소개할게요. 아우 내 아주 그냥 입장도 그냥 봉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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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꽃처럼 그렇게 올라가고 아주 이쁘네요. 이만 원에 소개합니다.
라자가예요. 요렇게 이쁜 아이. 지금 물, 물 들어오기 시작하죠. 얘가 자기철 지금 만나갖고 요렇게 지금 물 들어가거든요. 엄청 이쁘게 물들어요. 저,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 지금 아주 그냥 얼마나 이쁘게 물드는지 몰라. 그 영상, 제 영상 보셨으면 아마 보셨을 거예요. 얘가 근데 펄도 있답니다. 펄도 있어가지고 그렇게 멋져요. 라자가 요렇게 있는 아이요. 여기 또 아가도 나와서 사도네. 요렇게 있는 아이 만 육천 원에 소개할게요. 여기 만 육천 원짜리 라자가 요렇게 있는 아이 소개했죠? 여기 있는 아이는요, 두수가 이렇게 좋죠? 삼만 오천 원 아이는 아이예요. 아주 엄청 이쁘답니다. 지금 아주 자기철 만나가지고. 근데 여기 여기 아가들 보세요. 입장 좀 보세요. 꽃같이 요렇게. 아유, 뭐 꽃보다 다육이라더니 진짜 요렇게 요렇게 이쁘게 빵긋빵긋하니 요렇게 봉긋하게 있죠? 라자가 얘는 삼만 오천 원이에요. 제가 지금 요 아이 데려다가 기른 겁니다. 근데 그렇게 지금 아주 뭐 아우 너무 이뻐, 너무 이뻐. 팅커벨이에요. 팅커벨. 얘도 아주 요 입장 <laughs> 그렇게 이뻐지잖아. <laughs> 요렇게 있는 아이. 얘 두수 좀 보세요. 두수 이렇게 있고 여기도 아가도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네, 팅커벨 만 육천 원에 소개합니다. 얘 수형 좀 보세요. 얘 너무 이쁘죠, 수형이. 네, 요런 아이 만 육천 원에 소개해요. 녹기란이요. 얘 조금 있으면 아주 이뻐지는 아이인데, 녹기란, 녹기란. 지금은 입장이 요렇게 있어서 그러죠. 여기 새순 올라와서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지금 다 꽃이 필 겁니다. 뭐 얘 올라왔다. 꽃대. 어, 꽃대 이렇게 올라오죠? 요렇게 지금 여기도 올라오고 있네요. 얘 다 올라와요. 여기서 녹기란은 그렇게 꽃을 피우더라고요. 여기서 다 올라올 겁니다. 요, 요런 데서, 요런 데서. 네, 녹기란. 여기도 보세요. 여기 꽃대 올라왔죠? 얘가 이렇게 노랗게 꽃이 펴가지고 얘 청색하고, 아니 저 얘 뭐야, 그린색하고 요색하고 그렇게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얘 아주 이쁘더라고요. 녹기란 꽃 피면은. 근데 두수도 이렇게 좋은데요. 만 오천 원이에요. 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예, 녹기란 대품인 아이 소개드렸잖아요. 수형 길게 늘어지는 아이. 걔는 만 오천 원이고요. 요렇게 자라는 아이. 얘는 삼천 원에 소개할게요. 얘도 금방 퍼진답니다. 예, 삼천 원이에요. 누다예요, 누다. 여기 요렇게 불끈불끈 물드는 거 보세요. 얘가 저기 하네. 어떤 애는 주황색으로도 물들던데. 요렇게 요렇게 불긋불긋하게 얘 이렇게 물들었죠? 요러다가 주황색으로 변하는가 봅니다. 누다 두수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이쁜 게 아주 잔잔하면서 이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네요. 얘 이만 원에 소개할게요. 나나후쿠미니에요. 나나후쿠미니 제가 분갈이 하는 거 보여드렸죠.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그 목대에서 아주 그냥 다글다글다글 다글다글 아주 그냥 세 대가, 세 대에서 다 그렇게 그렇게 아주 아가를 길, 길렀더라고요. 얘도 그렇게 아가를 잘 기르네요. 얘 나, 나나 후쿠미니에요. 얘도 군생으로 이렇게 있는데요. 만 이천 원에 소개할게요. 핑크보라로 물들면서 이렇게 뽀얗게 물든 거 보세요. 이렇게 뽀얀 분이 나오는 아이들은 아주 고상하니 그렇게 이쁘죠? 얘는 실루엣이에요. 실루엣. 실루엣 이렇게 있는 아이 만 이천 원에 소개합니다. 두수가 엄청 커요. 제 주먹보다 더 크죠? 이렇게. 네, 만 이천 원이에요. 벤바디스요. 이렇게 이쁜 아이. 네, 다 다육이 제가 보면서 꽃 같다 그러죠? 꽃이에요, 꽃. 입장 좀 보세요. 이렇게 아주 규칙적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꽃처럼. 근데 여기 아가가 더 이뻐. 이렇게. 여기 아가가 더 이쁘죠? 이렇게. 아유, 네, 예뻐요. 여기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아가를 품었습니다. 벤바디스 이렇게 있는 아이. 네, 이러면 이제 군생이 되잖아요. 이만 원에 소개할게요. 핑클루비예요. 핑클루비. 얘도 아주 그렇게 이쁘게 물드네. 근데 얘는 독특하네. 얘는 물들면은요 젤리빛이 날 것 같으네요. 요렇게요. 벌써 지금 이렇게 투명한 듯하게 보이거든요. 여기 핑클루비요. 얘는 아주 대품입니다. 군생 대품이요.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얘도 자구를 그렇게 잘, 어이, 자구 얘기했더니 <laughs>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 얘도 자구를 그렇게 잘 품잖아요. 제 것 핑클루비 보여드렸죠. 그렇게 이쁘게 자구를 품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그러면서 아주 물이 빨갛게 들잖아요. 핑크색으로 물드는 거 보세요. 예. 그러면서 분을 살짝 입었잖아요. 그 크라바쯤으로 가는 아이. 네, 라울이에요. 라울, 핑크 라울 이렇게 이쁜 아이요. 두수 좀 보세요. 두수가 이렇게 커요. 그래서 얘가 또 이렇게 있어서 또 멋스러워 보이네요. 삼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보세요. 멀로 철화예요. 철화가 요렇게 요렇게 이쁘게 철화가 돌죠? 얘는 요리 요렇게 해서 요리 요리 갈 것 같아. 그죠? 쭉 있는 게 아니고 요렇게 틀었습니다. 멀로 철화 요렇게 있는 아이 만 이천 원에 소개할게요. 체리톱스요. 네, 핑크보라로 요렇게 꽃이 피는 체리톱스. 얘도 꽃 피니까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체리톱스 요렇게 있는 아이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화재입니다. 불타는 화재. 네, 얘 소개할 적마다 소방차 불러야 된다 그래요. 화재. 네, 이름도 화재잖아요. 네, 소방차 불러야 됩니다. 이렇게 해요. 삼도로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 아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네, 이렇게 있는 아이 삼천 원이에요. 여기요, 이렇게 입장이 이렇게 된 아이는 사해파예요. 사해파. 또 여기가 오돌돌돌돌돌하게 이렇게 이렇게 오돌돌돌하게 나온 애 있죠? 얘는 광파예요. 네, 얘네들도 저 뭐야 공부하려면 한참 해야겠더라고요. 여기 꽃 피는 거 보세요. 꽃이 피면은 이만해져요. 얘가 꽃 피면 이만해가지고 쫙 피면은 그렇게 이뻐지고요. 폈다가 졌다, 아니 오므렸다, 또 폈다 오므렸다 계속 그런답니다. 얘는 사해파예요. 사해파인데 어휴, 두수가 이렇게 있는데 얘 삼천 원이래요. 삼천 원이면 착합니다. 네, 사해파 삼천 원에 소개해요. 여기 광파도 소개해 드릴게요. 광파. 요, 요, 요거 보세요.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이쁘게 올라왔죠? 얘 꽃 입장을 보세요. 얘가 피면 이만해요. 이만해. 이만해집니다. 여기 아마 자기 몸을 다 가릴 거예요. 이렇게 있는 아이 광파예요. 광파도 삼천 원에 소개합니다. 꽃 보세요. 진주 목걸이 꽃이에요. 얘가 조금 더 있어야 활짝 피는데, 네, 얘도 폈다가 이렇게 오므려졌다가 폈다가 오므려졌다가 그렇게 저기 뭐야 꽃을 보여줘요. 진주 목걸이요. 아유, 두수를 이거 하나 뽑아야지 두수를 할 것 같아. 포도송이 같이 요렇게 요렇게 이쁘죠? 그래서 다 이거 꽃대예요. 꽃대 전부. 네, 꽃대를 이렇게 물고 있어요. 진주 목걸이 요런 아이 삼천 원에 소개할게요. 살구 미인 금이요. 입장이 이렇게 통통해가지고 얘도 삼색이 어우러지죠? 네, 요렇게 쑥색에다가 핑크빛에다가 요렇게 또 레몬색 이렇게 이쁘게 그래가지고 삼색이 나와가지고 고상하면서 그렇게 이뻐요. 살구 미인금 얘는 이두 군생인데요. 삼천 원에 소개할게요. 엄청 핫합니다. 네, 아주 요즘 핫하게 나왔어요. 핑클루비요. 얘 물드는 거 보세요. 이렇게 이쁘게 물들죠? 얘는 몇 두야? 둘, 넷, 여섯, 육두, 육두나 되네요. 자구를 엄청 그렇게 이쁘게 잘 친다 그랬죠? 근데 얘는 삼천 원이에요. 요렇게 큰 아이 있어요. 얼굴 두수가 큰 아이. 얘는 그냥 이제 외도로 크게 기르고 싶은 분들은 요런 거 기르면 돼요. 요렇게. 얘도 삼천 원입니다. 스파이시요. 네, 스파이시 소개해 드릴게요. 얘는 이두 군생이네. 네, 요렇게 이두 군생이 많습니다. 근데 여기, 여기가 꼭 저기 봉황처럼 그렇게 이쁘게 오그라지면서 요렇게 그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스파이시 팔천 원에 소개해요. 얘 예쁜 아이 또 소개해 드릴게요. 키르히네아예요. 키르히네아. 요렇게 이쁘죠? 아이고, 얘 안 나올라 그래. 네, 하나 올라와 봐라. 요렇게요. 키르히네아. 요렇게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드는 거 보세요. 근데 분을 입었어요. 뽀얗게. 아이고, 분을 입어가지고 이쁘게 화장을 했습니다. 키르히네아 요렇게 있는 아이 팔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요렇게 삼 두 군생 팔천 원에 소개할게요. 이 두도 있고 삼 두도 있고 그러네요. 에그림 원이에요. 입장 좀 보세요. 이렇게 통통하면서 짤막하면서도 통통하면서 이렇게 이쁘죠? 에그림원 두수로 이렇게 있는 아이 만 원에 소개할게요. 물들면 이렇게 된답니다. 이렇게 연핑크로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물들죠? 에그림 원이에요. 만 원입니다. 춘맹 좀 보세요. 네, 요렇게 얘 왜 금이 나왔어요? 금. 여기도 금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머, 춘맹 또 요런 아이 또. 아이고, 네, 여기 다 금. 얘, 얘 이게 나오는 거 보세요. 얘 꽃대 같아요. 꽃대인데 지금 이렇게 금으로 나오고 있어. 여기요, 여기 얘 보세요. 이렇게. 근데 이쁘죠? 초록에다가 요렇게 레몬색이 있으니까 금이 나오니까 요렇게 이쁘잖아요. 꽃대가 지금 금으로 다 나오고 있습니다. 어머나, 얘 또 독특하네. 충맹 요렇게요. 아, 계절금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요렇게 있는 아이요. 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얘는 핑크 치설송이에요. 이 치설송이 달궈지면 이렇게 핑크빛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있는 아이요. 두수 이렇게 좋죠? 네, 만 이천 원에 소개할게요. 꽃도 이뻐요, 얘는. 반데리에티예요. 이렇게 있는 아이요. 얘 보세요. 두수가 이렇게 좋죠? 목대도 보세요. 이렇게 좋습니다. 십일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얘도 아프리카 식물이거든요. 저기 꽃 핀 애들 보세요. 저렇게 이쁘게 펴요. 어, 얘가 여름에는 하얗게 꽃이 폈는데 지금 철을 만났는지 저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었어요. 반데리에티에 이렇게 있는 아이. 얘도 보여드릴게요. 얘는 삼만 원에 소개합니다. 짧은 잎 적성이에요. 근데 물 드는 게요. 저 붉은색도 아니고 주황색도 아니고, 네, 요렇게 물들고 있습니다. 짧은 잎 적성 이렇게 있는 아이요. 만 이천 원에 소개합니다. 얘도 아주 착해졌습니다. 붉게 물드는 아이 보세요. 네, 얘도 그렇게 이쁘게 물들죠? 러우 철화예요. 요, 요, 여기 철화죠? 이렇게 철화? 철화. 여기도요. 네, 러우 철화를 분포함에서 요런 분에 심어져 있어요. 분포함에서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여기 두수 좀 보세요. 이렇게 좋아요. 얘는 매직잼 골드를 요렇게 심어봤어요. 아주 이쁘죠? 앙증맞으면서 이렇게 이쁘네요. 여기 요런 분에다 심었습니다. 매직잼 골드 분포함에서 만 이천 원에 소개할게요. 얘도 똑같은 매직잼 골드인데요. 요런 분에 심었어요. 여기 분이 다르죠? 이렇게 있는 아이 만 사천 원에 소개합니다. 피치스 앤크림이요. 이렇게 있어요. 피치스 앤크림. 얘도 또 달궈지면 그렇게 이뻐요. 다육이는 다 달궈져야 이뻐요. 피치스 앤크림 이렇게 있는 아이 요 분에 이렇게 심어졌는데 만 원에 분포한 만 원에 소개합니다. 라임앤 칠리요. 라임앤 칠리가 지금 이제 제철 만나려고 그래요. 여기 물 들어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네, 라임앤 칠리. 어머, 얘 잎장도 통통하면서 이렇게 이쁘네요. 분이요. 요런 분에 심어져 있어요. 라임앤 칠리를 만 칠천 원에 소개합니다. 아이고 예뻐. <laughs> 요런 분에다 이렇게 트럼펫 핑키를 요렇게 심어놨어요. 아이고, 네, 예쁩니다. 요렇게 분포함에서요 만 이천 원에 올려드려요. 하월야예요. 하월야를 우리 사장님 요러고 심었습니다. 네, 요렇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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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원분이에요. 예원분은 이렇게 좀 멋있죠. 이렇게 굽다리가 이렇게 생겨서도 예원분 이렇게 멋있습니다. 하월야 이렇게 돼 있는 아이는 이렇게 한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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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는 아이를 이렇게 모아서 심어봤어요. 분포하면서요 삼만 원에 소개할게요. 에스메랄다요. 어머, 에스메랄다 요렇게 물이 드네. 여기 보세요. 여기 로제트에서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드는 거. 여기요. 얘도 어머나 예뻐요. 여기 여기 군생. 여기 여기 목대 좀 보세요. 아우, 얘는 세월을 아주 엄청 이긴 아이 같으네. 요렇게 있는 에스메랄다요. 분포하면서 여기 아유 야옹이가 이렇게, 아 멍멍이네, 멍멍이. 네, 바둑이가 내롱하고 있네요. 에스메랄다 이렇게 있는 아이 분포하면서 삼만 천 원에 이렇게 소개할게요. 이렇게 똑같은 분에 이렇게 심어진 아이예요. 여긴 숙녀가 이렇게 있네요. 에스메랄다. 근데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튼실하고 좋아요. 이렇게 있는 아이 삼만 천 원에 소개합니다. 저기 보이는 애 있죠? 제가 에스메랄다예요. 지금 대품으로 있는 에스메랄다입니다. 요 저기 쟤는요, 캡처하셔서 문의하셔도 돼요. 얘도 또 이쁘게 물드는 오로라. 근데 오로라 금이야, 금. 네, 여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오로라요. 여기 이렇게요. 오로라하고 분, 여기 멋진 분이죠. 여기 사각분이 요런 요런 사각분도 요렇게 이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요. 요렇게 요렇게 분 요렇게 있는 아이 오로라를 분포하면서 삼만 원에 소개할게요. 조이스 틀루크 금이요. 네, 요렇게 있는 아이 요 분에다 여기 예언분에다 이렇게 심어봤어요. 네. 근데 이쁘죠? 이렇게 있는 아이 이만 오천 원에 분포하면서 소개할. 키로 히네만데요. 여기 분에다 심었더니 이렇게 더 달궈져 가지고 요렇게 이쁘게 핑크빛으로 요렇게 물이 들었어요. 네, 키로 히네마 요렇게 있는 아이요. 분포하면서 삼만 사천 원이요. 여기도 예언분입니다. 블루 미니마 요렇게 있죠. 다글다글하니 이렇게 붙어가지고 아주 사이좋게 있습니다. 블루 미니마 요렇게 여기요. 예언분에 심어진 블루 미니마 분포하면서 이만 원에 소개할게요. 여기 보세요. 덴트라잼. 얘도 그렇게 이쁘게 물들죠? 덴트라잼이요. 아주 예쁘게 물들어요. 아니 그냥 요렇게 보여드리고 아주 예쁘다 그러면 또 우리 구독자님들 또 저기 하게 보시는데 진짜 이쁘게 물이 듭니다. 요렇게 있는 아이요. 여기 분포하면서 이만 원에 소개할게요. 얘도 그렇게 이쁘죠? 마커스예요. 달궈지면은요 맑은 듯 하면서 분이 나와가지고 그렇게 고상하게 물이 들어요. 마커스요. 두수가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좋은 아이 여기 분포하면서 여기 약간 농분에 심어졌죠? 분포하면서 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올펫이에요. 올펫.
얘도 핑크색으로 그렇게 이쁘게 물들잖아요. 분을 나와가지고 핑크색으로 그렇게 이쁘게 물들어요. 요 로제트 있는 데가 핑크빛으로 나오는데 그렇게 이쁘답니다. 올펫이요. 여기 목대도 이렇게 튼실하고 좋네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있는 아이 분 포함해서 만 팔천 원에 소개할게요. 화제를 이렇게 심어봤어요. 레드 불꽃 이렇게 이쁜 아이. 네, 아주 그냥 꽃다발처럼 그렇게 이쁘게 심으셨네. 여기 이렇게 나나요? 여기 분 예원분에 있는 이 아이를 분 포함해서 만 육천 원에 소개할게요. 얘는 턱시판이에요. 턱시판 철화. 여기 철화가 이렇게 나왔죠? 턱시판 철화. 얘도 풀리면은요, 다글다글하게 요렇게 꽃송이가 나오기 때문에 아주 그렇게 이뻐요. 턱시판 철화 이렇게요. 요런 분에 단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죠? 아주 예쁘네요. 분 포함해서 이만 사천 원에 소개할게요. 네, 신데렐라예요. 어린이 동화 속에 나오는 신데렐라 이렇게요. 얘도 핑크빛으로 분이 나와서 그렇게 이쁘답니다. 근데 수형도 이쁘네요. 신데렐라 이렇게 있어요. 네, 분 포함해서 요런 분이요. 요 분, 요 분. 네, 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펑킨 소개합니다. 얘 물든 거 보세요. 아주 달궈져 가지고 군생이 되니까는 요렇게 요렇게 이쁘죠? 여기 핑크빛으로 이렇게 맑은 듯 하면서 요렇게 펑킨 이렇게 달궈지면 그렇게 이쁘잖아요. 여기, 여기 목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달궈, 이렇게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달궈진 아이입니다. 펑킨. 펑킨하고 분하고 해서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에 <laughs> 소개, 소개할게요. 요렇게 이쁘게 물드는 거 보세요. 다육이 다 이쁘죠? 네, 자기 처리되면 요렇게 이쁘답니다. 레티지아, 여기 철화예요. 철화. 철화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레티지아 철화. 요렇게 있다 그래서 요거, 요렇게만 있는 거 아니에요. 얘가 철화가 또 자랍니다. 네, 레티지아 철화 이렇게 있는 아이 분 포함해서 여기 요렇게 분에 심어져 있어요. 제가 무거워서 못 들어요. 분이 커가지고. 요렇게 있는 아이 삼만 사천 원에 소개할게요. 여기 요렇게 요렇게 두수도 이렇게 좋죠? 네, 삼만 사천 원에 레티지아 철화 소개합니다. 루비 퍼피요. 요렇게 심어놨어요. 근데 얘 물 도는 거 보세요. 이렇게 이쁘죠? 먼저 요, 요런 아이가 하나 있었는데 그 아이가 지금 네, 시집을 갔습니다. 시집 가가지고 지금 또 요렇게 우리 명심 이다육 사장님께서 요렇게 심어놨는데요. 여기 너무 이쁜 거예요. 이 입장하고 보세요. 너무 이쁘죠? 네, 요렇게 있는 아이요. 분 포함해서 여기 분 포함해서 삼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오늘요 이렇게 명심 이다육에 와서 예쁘고 멋진 아이들 소개해드렸어요. 지금 창 좀 보세요. 엄청 멋지죠? 아주 뭐 이쁘고 멋지고 아주 그렇습니다. 네, 예쁜 아이들 이렇게 또 힐링을 하고 소개를 해드렸어요. 늘 건강하시고요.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